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가볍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대부분 우리는 이렇게 가 있어요. 왼쪽으로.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들으려고 이렇게 해서 들려버려요. 벌써 이러면 끝났어요. 저 레슨할 때 쳐보세요. 원투 한 세 번 보고 음, 놓으세요. 자, 스텝부터 하자. 네, 대부분 이래. 스텝부터 하세요. 거의 다. 근데 이걸 건너뛰시는 분들이 있어. 어, 계속 쳐보세요. 계속 쳐보세요. 이런 분들은 팔 회 끊는다고 그래도 제가 사 회 끊으라고 그래요. 더 끊으실 필요 없어요. 그냥 사 회만 끊으세요. 근데 이런 분들은 그냥 몸이 그냥 이렇게 좀 잘 움직이시는 분들, 자연스럽게. 그런 거의 그런 분들은 이제 거의 운동을 잘 하시는데 대부분 다 이렇게. 왜냐면 이게 편해요, 사실. 몸이. 왜 무거운 거 여기다 들고 있는데 이렇게 기대면 편하지, 몸이. 그러니까 사람 몸이 되게 간사해. 자세도 이렇게 하면 힘든데 이렇게 하면 편해. 그런데 아파. 근데 편해. 몸이 편한 쪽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내 다리가 조금 근육통이 올 것 같은 데가 좀 자세가 예뻐져. 어씨, 다리가 안 아픈데? 이러면 좀 자세가 안 예뻐져. 그러니까 내 허벅지, 내 종아리 근육들이, 내 엉덩이 근육들이 막 비명을 질러야 돼. 그래야 예쁜 자세가 나와요. 근데 대부분 관절들이 비명을 지르지. 근육들이 편하고 무릎 관절, 발목 관절, 골반 관절들이 비명을 지르죠. 그것도 언제? 연습 끝나고 집에 가서. 볼 칠 땐 말짱해. 집에 가서. 다음날 아침에. 예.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인대가 이제 늘어나잖아요. 그럼 이제 부, 붙겠죠. 아무래도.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쉬면서 이제 뭐 거기가 이제 더 통증이 찾아오는 거예요. 근육보다. 회복이 안 되니까. 인대는 우리가 회복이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뭐냐. 세 번째, 우리가 스텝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 스텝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정말 너무너무 좋은 엄지 타이밍을 갖고 있어요. 너무너무 좋은 엄지 타이밍을 갖고 있고, 아! 좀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어, 최원영 프로의 턴과, 최원영 프로의 턴과, 아, 김영관 프로의 멘탈, 그리고 뭐 누가 있을까? 뭐, 뭐 문준호 프로의 그런 큰 이렇게 곧게 뻗은 백스윙과 뭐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는 선수가 있어.
근데 스텝을 이렇게 걸어. 아씨, 이렇게 걸어. 되겠어요? 되겠어요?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지. 될 수가 없죠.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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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타니에 막, 어? 강속구와 뭐, 뭐, 누구에 막 다 갖다 붙였는데, 야, 막, 이렇게 던져, 공을. 어떻게 던져? 어깨만 갖고 공 던질 수 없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좋은 상체랑 아무리 좋은 머리를 갖다 줘도 얘가 받쳐지지 않으면 힘들어. 그런데 반대죠, 반대. 상체가 아무리 안 돼도 하체가 좋잖아요? 그러면 이건 또 반대야. 또 돼. 얼추. 내가 몸이, 자, 이거는 좀 비약적일 수 있어요. 이건 우리끼리 듣고, 이거는 이제 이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우리만의 비밀이지만, 솔직히 피지컬적으로 볼 건 없지 않습니까? 제가. 예, 근데 이제 뭐 엄청 키가 크거나 저의 손이 진짜 작아요. 저는 제 여동생보다도 손 진짜 작거든요. 저는 커터커트 풀 스판으로 잡아야 사 인치야. 풀로, 완전 풀로 잡아요. 그래서 손도 되게 작은 편이에요. 엄청 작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손도 작고 뭉툭하고 또 엄지는 또 길어. 근데 또 관절이 엄청 뻣뻣해. 그러니까 지공하기 좀 좋은 손도 아니에요. 지공하기 좋은 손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볼링을 오래 치다 보니까 이제 왼손 오른손이 좀 많이 다르죠. 이 관절이 이렇게 보니까 좀 많이 다르죠. 이게 다예요. 왼손이 이렇게 펼쳐지는데 오른손은 이게 다야. 그러니까 좋은 손이 아니죠. 그렇지만 하, 저는 굉장히 하체예요. 저는 허벅지 부상 작년에 당해갖고 그렇게 힘들어도 스텝은 거의 매일 했어. 볼링은 안 쳐도 스텝은 매일 했어. 자세를 풀로 못 낮출지언정 스텝은 매일 했어. 이십 분이고 삼십 분이고 스텝은 매일 했어. 내가 가볍게 가서 이렇게 쓰더라도 스텝은 매일 했어. 보폭 줄여서라도 계속. 상상 속으로 스윙하더라도 아니면 스윙을 작게 해서라도 스윙은 스텝은 계속했어. 이제 볼, 볼은 안 치더라도. 왜? 얘가 안 돼도 얘가 움직이면 무조건 된다라는 확신도 있었고, 저는 제가 배운 거, 이런 거 볼링에 대한 어느 정도의 메커니즘을 배운 것과 경험해 봤을 때 얘만 되면 얘는 어느 정도 안 돼도 확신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여, 여태까지 여러 긴 큰 여태까지 빅데이터라고 그러죠. 여태까지 데이터들을 다 봐도 무조건이에요. 하체가 잘 된 사람은 무조건 잘 돼. 상체가 조금 안 되더라도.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대부분 보면 클럽에서 동호인분들 클럽을 어딜 가든 어디 가서든 대부분 우리 이런 사람들만 막 우리 제일 처음에 시작했던 것처럼 죽어라 턴만 해. 볼만 계속 뚫어. 물론 이제 프로샵을 하는 입장에서 이제 볼을 뚫지 말라는 건 아닌데, 이제 볼은 계속 뚫으셔도 되는데, 이제 계속 볼만 뚫는 게 답은 아니다. 이제 그 얘기를 드리는 건데, 이제 볼만 계속 뚫고, 엄지 테이프만 계속 뚫다 붙였다, 뚫다 붙였다, 뚫다 붙였다. 아이티 바꿨다가 스위치 바꿨다가 엄지도만 뚫고 계속 뚫고. 이건 내가 일정한 타이밍을 할 수 없는 건 내가 일정한 타이밍으로 움직이지 않아서예요. 내가 일정한 타이밍에 움직이는데 왜 일정한 타이밍이 안 나오겠어? 당연히 일정한 타이밍에 나오죠. 내가 일정한 보폭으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일정한 스윙 길이가 나오지 않는 거야. 그럼 일정한 스윙 길이가 나오지 않으면 당연히 일정한 타이밍이 안 나오겠죠? 그러면 일정한 그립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일정한 보폭이 나오면 무조건 일정하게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어. 내가 뭐 얘가 반대로 예를 들어서 내가 김현민 프로를 엿먹여야겠다, 일정한 스텝을 하고 내가 좀 더 올려야지, 이런 거를 제외하고 그냥 무의식 중에 그냥 편하게 했을 때, 예, 그런 경우를, 그런 경우에서는 무조건 일정할 수밖에 없어요. 왜? 일정한 보폭으로 움직이면 간격이 똑같아요. 그러면 우리 근육, 관절은 가동 범위라는 게 있잖아요. 그 가동 범위는 늘 일정해. 사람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는 늘 일정해. 그러면 그 가동 범위만큼 움직이게 돼 있어. 우리가 힘을 안 쓰면. 그럼 그 가동 범위만큼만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십 파운드 들 때랑 십오 파운드 들 때랑 힘이 같아요. 근데 우리가 왜 백스윙이 올라갈 때 팔이 꺾이고 팔꿈치가 벌어지고 팔이 벌어지는 줄 알아요? 십 파운드 들 때도 십오 파운드 들 때처럼 들고 십오 파운드 들 때 이십 파운드처럼 들 때가 팔꿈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제가 십삼 파운드랑 십오 파운드 공 이렇게 똑같이 뚫고요. 제가 이렇게 굴리는 것만 보여주면 십오 파운드인지 십삼 파운드인지 모르실걸요? 왜? 십삼 파운드 들 때 그냥 십삼 파운드만큼만 드는 거예요. 힘을. 십오 파운드 들 때 십오 파운드만큼만 힘을 드는 거야. 근데 우리는 늘 어떻게 들어? 십 파운드도 십오 파운드처럼, 십오 파운드 이십 파운드처럼. 그래놓고 아파가지고 맨날 팔꿈치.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데. 가벼운 거는 가벼운 거대로, 무거운 건 또 무거운 거대로 내가 무게에 맞춰서. 그렇게 하려면 내 보폭을 일정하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 내 몸에 갖고 있는 것처럼 그냥 일정하게. 보폭이 일정해지면 스윙이 일정해져요. 그럼 일정한 스윙이 되면 일정한 타이밍에 볼이 나와. 왜? 일정한 힘으로 움직이니까. 그러면 어 여기서 내가 타이밍이 빠르네. 그럼 이걸 내가 좀 더 갖고 오고 싶네. 그러면 어 내가 스윙 슬라이딩 길이가 부족하네. 그럼 내가 슬라이딩 길이만 연습하면 되잖아요. 다른 걸 연습할 필요 없이. 어 내가 엄지가 늦게 빠지네. 엄지가 늦게 빠지네. 그러면 내가 손이 돌아가서 엄지가 늦게 빠지는지 아니면 쥐어서 늦게 빠지는지만 체크해서 그것만 고치면 되잖아요. 그것만 고치면 되잖아요. 다른 거 할 필요 없잖아요. 예를 들어 손이 돌아가네. 어, 나 왜 이렇게 트랙이 눕지? 근데 일정한 스텝과 일정한 스윙이 나왔어. 어, 나 근데 왜 이렇게 트랙이 눕지? 그럼 손이 돌아가나? 그것만 체크해서 손이 돌아가는지, 뭐 약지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내가 뒤집어 치는 건지, 동시에 빠지는지, 그것만 체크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우린 늘 앞에 가서 이것만 계속 바꾸려고 그래. 여기서 다 틀어놓고 이미 박살내놓고 계속 여기서 자꾸 뭘 맞추려고 그래. 그 찰나의 순간에 이미 많은 시간 동안 꼬아놓고 그 찰나의 순간에 한꺼번에 바꾸려고 그래. 약간 이제 그런 거죠. 이제 로또를 통한 인생 한방역전 같은 이제 그런 그거죠. 이제 다 망가뜨려 놓고 이제 로또 한 방으로 이제 바꾸려고 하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잡으려면 무조건 하체예요. 다리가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움직여야 돼. 어드레스 처음부터 내가 맞는 높이. 이것도 막 무조건 낮게, 그러니까 주변 분들한테 초보자분들 알려주시거나 이제 본인들 하실 때 무조건 낮게 할 필요도 없어. 내가 이걸 유지할 수 없는데 굳이 낮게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아, 낮으면 좋죠. 아, 누가 페라리 람보르기니 좋은 거 몰라? 아, 유지할 수 있어야 내 차지. 아, 유지할 수 없으면은 그게 뭐가 좋은 차야, 나쁜 차지. 나를 좀먹는 차지. 내가 유지할 수 있는 높이, 내가 유지할 수 있는 높이, 유지할 수 있는 보폭, 유지할 수 있는 길이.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아, 나 낮추라고 하는데 낮추면 안 되고 좀 올리니까 어 편해. 스윙이 너무 잘 돼. 그럼 이게 내 높이야. 이게 내 높이에요. 더 낮출 필요 없어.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내 어드레스 할 때 이 무릎 높이 있죠. 이 무릎은 나와의 약속이야. 최소한 죽어도 이것보다는 높아지지 않겠다는.
스텝을 하면서 내가 이것보다는 높아지지 않겠다는 나와의 약속. 끝까지 이 자세보다는 절대 높아지지 않겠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나와의 약속을 지킬 수 없지 않겠어요? 너무 힘들지 않겠어? 물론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지만 너무 낮춰, 낮춰봐야 하나도 도움될 게 없어. 내가 유지할 수 있는 높이. 마지막 자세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는 무조건 낮추라고 그랬어요. 무조건 낮추고 볼 깔고 바닥에다 깔고. 낮추면 좋죠. 낮추면 좋지. 근데 유지 못하는 자세를 하려다가 망가지느니 내가 유지할 수 있는 높이, 유지할 수 있는 자세를 하면서 최대한 내 풀스윙, 내가 일정한 길이를 가져갈 수 있는 스윙을 하면서 일정한 타이밍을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그러니까 너무 낮은 자세, 너무 낮은 하체, 너무 낮은 뭐 어드레스, 너무 긴 슬라이딩 길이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 없어. 이거는 내가 일정한 스윙 길이, 일정한 타이밍을 막는 약간 독이에요, 독. 큰 독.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실 필요 없어. 어, 김현미 프로는 이렇게, 아, 그, 효미 누나 볼 친 지가 벌써 몇 년인데 그, 그 정도 되면 길어야지. 그리고 김현미 프로는 원래 슬라이딩이 더 길었어요. 더 길었어요. 그러면 똑같아요. 한윤아 프로도 마찬가지고 유니어 프로도 마찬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아요. 어, 한윤아 프로처럼. 다르죠. 밥만 먹고, 한윤아 프로는 밥만 먹고 볼링을 치는 엘리트 출신, 완전 전문 선수였는데. 그게 직업이었는데, 지금도 그게 직업이고, 그걸로 돈을 버는 사람과 취미로 하는 나와 잣대를 같이 놓고 내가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제 친구가 바리스타예요. 이제 카페를 하는데 제가 제 친구보다 커피를 못한다고 제가 믹스커피 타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아씨, 왜 내 친구처럼 맛이 안 나지? 이럴 필요 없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요. 근데 그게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야? 얘부터 나오는 거야, 얘부터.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여기다가 집중을 하니까 볼링이 안 되는 거야. 좀 두셔야 돼. 두셔야 돼. 그러니까 이제 요 부분, 하체 부분은 이제 좀 이따 어떻게 치시는 거 하면서 제가 이제 봐드릴 거지만, 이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어요. 제가 진짜 볼이 잘 되잖아요. 그러면 시합 때 숙소 가서 이렇게 눕잖아요. 제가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게 뭔지 아세요? 숙소 들어가면?
숙소 들어가면 내가 진짜 볼 잘 친 날 숙소 들어가서 딱 누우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 야, 나 오늘 경기 내용 중에 제일 많이 생각나는 거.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스텝? 스텝? 야, 여기 뭐가 맛있냐? 볼 친 거 기억이 안 나. 왜 그러냐면 너무 자연스러워서. 왜? 지금 여러분들 지금 한 강의 한 시간이 얼마나 됐나요?
사십 분 됐습니다.
사십 분 됐나요? 사십 분 동안 혹시 숨 몇 번 쉬었는지 아시는 분? 모르죠? 모르죠. 우리가 숨 쉬는 거 세면서 쉬어요? 자연스러웠죠. 이거예요. 그냥 볼링도 이런 거라고. 스텝도 이런 거예요. 그냥 이래, 이래야 돼요. 이래야, 이렇게 몸에 붙어야 스윙이 훨씬 자연스러워져. 내가 지금 숨 쉰 것처럼 생각이 없어야 돼. 근데 우리 항상 볼 칠 때 어떻게 해? 하, 스텝, 스윙을 이렇게 스텝 맞춰가지고 아씨 이러면 의미가 없어요. 그냥 뚫어져라 스파트만 봐도 놀까 말까인데 놀까 말까인데 거기서 one step, two step을 언제 맞추고 있어요. 저도 힘들어. 그건. 진짜 볼 잘 친 날은 저도 제가 언제 쳤는지 기억이 안 나. 뭐 어떻게 쳤는지. 그냥 영상 보니까 아 저랬구나라고 기억이 나는 거지 당장 기억하려고 그러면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하나하나 기억이 날 때가 있어. 이제 좀 자랑 같아서 제 입으로 말하기 좀 민망하지만 제가 작년에 이제 예선 준결을 한 번 떨어졌어요. 홍천에서 한 번 떨어졌는데 저는 지금 말하라고 그래도 여기 다 쓸 수 있어. 한 게임부터 끝 게임까지. 너무 안 돼서 첫 게임부터 무슨 볼 썼는지까지 다, 다 적을 수 있어. 신경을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치니까 신경이 거기에 다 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면 첫 프레임부터 마지막 게임까지 스텝 길이가 다 달라. 첫 스텝 길었다 짧았다가 막 네 번째 무릎 낮춰졌다가 길어졌다가 안 되니까 힘들어가니까 어떻게 해결하려고 여기서만 신경 씁니다. 계속 무릎 들렸다가 낮췄다가. 아. 그때 물론 이제 부상당하고 이제 그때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 사 일인가 일주일밖에 안 됐을 때 나간 시합이긴 했지만 그래도 그때가 딱 좀 터닝 포인트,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때 만약에 올라갔으면 오히려 작년에 성적 더 못 냈어. 오히려 그때 떨어지면서 좀 돌아보게 됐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뭐 어찌됐든 그렇게 숨 쉬듯이 스텝이 내 몸에 붙어야 돼요. 그러면 스윙이랑 타이밍은 알아서 따라와.
알아서 따라와. 그리고 나서 부족한 것들을 이제 레슨을 배우거나 아니면 그 숨 쉬듯이 붙이는 타이밍을 배우기 위해서 레슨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레슨을 받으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연습량이 바탕이 돼야 돼요. 헬스 트레이너 유명한 사람 갖다 붙여놓고 이틀 빡세게 운동해. 그리고 오 일 내내 치킨 먹어. 그래놓고 헬스장 선생님한테 가갖고, 아, 당신한테 배웠는데, 당신한테 이백만 원씩 주고 배우는데 근육이 안 붙는다. 살이 안 빠진다. 당신 책임져라. 환불해라. 식단하셨어요? 했대. 닭 먹었대. 그럼, 아니, 뭐, 먹었다니까 저는 믿어야죠. 코치니까. 하지만 본인이 여건을 스스로 안 만들어 놓고 결과를 바라는 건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레슨을 받을 때 어디 가서 받아도 마찬가지세요. 연습을 내가 할 수 없는 사람이야. 예를 들어서 내가 볼 치는 시간을 쪼개서 레슨을 받으시는 거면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그냥 편하게 그걸로 재밌게 볼링 치시고 차라리 원포인트 받으시면서 그냥 볼 뚫으실 때 원포인트 한 번씩 여쭤보시고 그냥 이렇게 커피 한 잔씩 사다 드리면서 아, 저 이게 좀 안 되는데 한 번만 좀 봐주세요 라고 해서 그냥 그렇게 갖고 궁금한 걸 해소하시고 그냥 볼링 재밌게 치시고, 나 정말 볼 치는 거 외에도 내가 시간을 더 쪼갤 수 있으신 분이 레슨을 받으시면서 하세요. 그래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어. 내가 일주일에 두 번밖에 못 가는데 그 두 번 중에 한 번을 쪼개서 레슨을 받고 한 번밖에 볼을 못 쳐. 무조건 후회하세요. 무조건 후회하세요. 그러니까 그 특히, 특히 저 같은 사람 만나면 더 후회해. 저는 더 기초에다가 더 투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하체에다가 더 막 더, 더 스텝에다 더 하고, 저는 뭐, 마음에 안 들잖아요. 전 그럼 계속, 계속 스텝 시켜. 팔 파운드짜리 들고 계속 one step 시켜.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 만나면 더 빨리 안 늘겠죠. 대신에 저는 말씀은 드리죠. 시키는 거 다 하시고 연습량 확실하게 하시면 제가 어느 정도까지는 장담해드립니다라고 저는 이제 확실하게 얘기는 하지. 대신에 이제 거기까지 가기가 힘들지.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잘 생각하고 레슨을 받으셔야 돼요. 항상. 그러니까 그게 절대값이 아니라는 거, 이런 강의나 이런 걸 들으시고 라도 혹해서라도 만약에 얘기를 하실 경우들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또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전체적으로 하는 거면 아주 간략해요. 뭐 그 전에 있던 뭐 김현범 프로 그 영상을 제가 봤어요. 두 번 돌려봤어요. 저도 유익해서 두 번 돌려봤는데 이제 강문건 프로도 그렇고 저는 뭐 많이 안 썼죠. 저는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별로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찌됐든 하체가 제일 중요해요. 내 스윙을 만드는 건 하체예요. 타이밍 만드는 것도 하체예요. 스텝. 그리고 내 스윙, 백스윙 올리는 것도 하체.
팔 안 아프게 하는 것도 하체, 골반, 무릎 안 아프게 하는 것도 하체. 그리고 내 예쁜 자세 만들어주는 것도 하체. 내 앱 올려주는 것도 하체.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그리고 하체가 자, 잘 받쳐지면 손이 안 부어. 하체로 치기 시작하면. 여자분들 볼 치면 엄지 엄청 붓죠. 나중에 엄지 안 빠지고 막 날아가고 그러죠. 남자분들도 그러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상체로 치시는 분들이 많이 그래. 근데 하체로 치기 시작하면 붓기가 빠질 거예요, 나중에. 테이프 막 계속 더 붙이실 거야. 손이 안 부어. 사람마다 뭐 신체적으로 다를 수 있겠으나 거의 손이 안 부어요. 네. 그리고 볼링장에 지갑을 안 들고 와도 돼. 볼링장에 지갑을 안 들고 와도 돼. 옆 사람이 낼 거야. 에버가 올라가니까. 음료수 안 사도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안 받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취미생활이 스트레스의 한 축을 담당하는 게 아니라 볼링 자체가 너무 재밌어. 취미가 너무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서 진짜 볼링장. 의무감에 정기전 끌려오고 막 아씨 남편 가니까 남자친구 가니까 여자친구 가니까 막 질질질 끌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왜 끌려오셨나요? <laughs> 끌려오는 게 아니라 그 진짜로 재밌어서 오는 것처럼 재밌어서 오는 것처럼 진짜 재미를 찾아서 오실 수 있어요. 그걸 정말 스텝만 내가 가장 초보 때 했던 거, 지금은 가장 등한시하는 거, 가장 제일 먼저 배웠지만 가장 내 기억 속에서 잊혀진 스텝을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신경 써서 연습을 하시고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많이 느실 거예요. 이거는 진짜 제 어느 누가 봐서 뭐라고 해도 저는 다시 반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조건 볼링은 스텝이에요. 스텝이 기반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볼링을 잘 칠 수 없어요. 장담컨대. 전 자세 못 잡고 볼링 잘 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무조건. 여러분들도 앞으로 스텝이랑 이런 스텝을 신경 써서 아주 기본기가 탄탄한 한 그리고 재밌는 볼링 라이프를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